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네, 이창수 대변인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네. 아, 저는 자유한국당 대변인 맡고 있는 이창수입니다. 정치 경험은 좀 짧은데 벌써 올해 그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지역구가 천안병 지역구인데, 천안이, 천안병이 충남에서 가장 험지라고 하는 그런 지역구입니다. 하지만 제가 어, 조금도 굴하지 않고 어, 이번에 하여튼 제가 목숨 건 승부를 좀 하고 있고, 반드시 예, 승리해서 정의가 승리하는 그런 것들을 좀 꼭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원래 기자 생활을 좀 오래 했고, 기자 생활 하다가 어쩌다 공무원, 어공이 좀 돼서 몇 년 공무직 생활을 했는데, 충남도의 그 심대평 도지사님의 그 비서실장을 했습니다. 그 뒤에 제가 국회로 옮겨와서 국회에서 보좌관 생활을 좀 하고, 그 뒤에 지방자치발전위원회의 그 실무위원으로 있다가 이천십육 년에 어, 천안의 지역구가 한 신설이 되면서 거기에 출마를 했습니다. 예, 지금은 어, 충남 자유한국당 충남도당위원장을 거쳐서 자유한국당의 대변인을 맡고 있는 음, 미생의 정치인입니다.
<laughs> 미생의 정치인. 아, 그리고 지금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어, 많은 우리 우파 시민들이 많습니다.
네. 네.
어, 그동안 사실은 뭐 문재인 정권에서 워낙 어, 사실은 잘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많이 지금 분개했는데 우리 어, 자유 시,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네. 음, 저는 제가 배우기를요, 방관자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배웠습니다. 이번에 이 혼란한 국가적 위기를 겪으면서 정말 힘이 되셨던 거는 이 자유우파 애국 시민들의 방관하지 않고 목소리를 외치시고 행동으로 옮겨주시고, 이것이 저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나가는 최후의 보루라는 생각을 해봤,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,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시는 영웅들이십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어, 특별한 뭐 히든카드나 뭐 무기 같은 게 있나요? 어떤 것 같으세요?
아, 제가 생각하는 히든카드는 음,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. 유권자 앞에 가장 가깝게 가 있는 정치인, 그리고 가장 가깝게 다가가 있는 정당이 저는 선택받을 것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 이번에 자유한국당의 필살기는 아마도, 아마도 저의 생각이지만 이 당에도 당, 어, 분명히 그 유권자들 앞에, 국민들 앞에, 가슴속 앞에, 눈앞에 다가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그런 큰 전쟁을 치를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유한국당은 국민들 앞에 가장 가깝게 다가가는 정치 세력으로 이번 총선에 임할 것이고, 그런 자세면 필승을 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
네, 천안병 예비후보 등록하셨죠?
아, 아직 못했습니다.
아직 못했습니까?
못했고 명절 전에 에, 하고서 본격적으로 저도 빨간 잠바, 제 이름이 새겨진 빨간 잠바 입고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
<laughs> 빨리 하셔야죠. 예. 네. 아, 우리 어, 이창수 대변인 어, 출마의 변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출마하면 저는 처음부터 이 제 정치적 그 신념과 소신이라면 나눌수록 커지는 세상을 좀 만들고 싶었는데 그 소신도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.
괜찮아요? 에스엔에스.
이번 총선이야말로 나라를 지키기 위한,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전쟁이다. 이 전쟁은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하고 저 자신을 던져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작은 밑거름이라도 되겠다는 그런 신념으로 이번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.
자유한국당 화이팅!
자유한국당 화이팅!
자유대한민국 화이팅!
자유대한민국 화이팅!
자유민주주의 화이팅!
자유민주주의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안중규 화이팅!
<laughs>